나는 이 닭 한 마리를 보고 있다. 이 닭 한 마리에 대한 가치는 내가 지금 비건일 때와 그리고 비건이 아닐 때로 나뉜다. 우선 내가 비건이 아닐 때는 이 닭 한 마리를 보면서 어? €2.99네? 오, 엄청 싸네. 이거 하나 사가서 우리 아이들 오븐에 넣어서 구워줄까? 그러면 애들이 참 좋아하겠지? 그 바삭바삭 닭 가죽까지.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다. 그렇지만 지금 내가 이 닭 한 마리를 보는 관점은 완전히 바뀌었다. 지금 내가 이 닭을 봤을 때는 이 닭이 어느 농장에서 왔지? 어떻게 키워졌지? 어디서 자랐지? 어떻게 음식으로 여기까지 오게 됐지? 무슨 항생제와 무슨 살충제가 들어갔지? 이걸 먹으면 나의 건강에 도움이 될까? 환경에는 어떤 영향을 끼칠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다. 원래 닭이 자연에서 자라면 평균 수명이 7년에서 13년이나 된다고 한다. 긴 종에 따라서 30년도 살 수 있다고 한다. 하지만 우리가 먹는 이 닭은 수명이 굉장히 짧을 수밖에 없다. 이 닭은 육계이다. 수명이 30일 이내이다. 이제 한 달 정도만 살고 죽는 닭이 등장을 한 것이다. 이런 닭은 브로일러라고 한다. 식용을 목적으로 만들어진 닭으로 성장 속도도 매우 빠르다. 닭만 유전자 변형된 게 아니고 사료도 화학물질 덩어리다. 그래서 찌는 살에 비해 사료 요구율도 엄청 낮고 그냥 먹으면 다 살로 가는 사료를 먹는다. 성장 촉진제와 항생제로 한 달에 50g이었던 병아리가 2kg까지 되기까지 자라는 데 걸리는 기간은 길어야 40일이다. 그러다 보니 자기 몸무게에 못 이겨서 다리가 부러지기도 한다. 그리고 다리는 분비물에 의해 썩어간다. 2kg까지 키우다 보니 다리가 부러지고 병에 걸리고 막심한 손해를 입게 된다. 그래서 그러기 전에 도축을 하는 것이다.
지금 보는 닭의 몸무게는 1.2kg이다. 3유로도 안 된다. 2.99유로다. 그러면 어쩌면 이 닭은 태어난 지 25일도 안 된 닭일 수도 있다. AI 확산의 근본 원인으로는 공장 사육의 문제인 거를 누구나 다 안다. 사람이 마셔야 할 수자원을 끌어다 동물에게 먹이고 그 물을 오염시키면 사람은 그 물이 더럽다고 플라스틱 병물을 사 먹게 해서 기업들은 이윤을 남기고 동물 1톤을 생산하기 위해 6톤의 사료가 필요하는데 그 사료를 기르기 위해 산림을 불태워서 야생 생태계를 무너뜨려 환경을 파괴하고 과연 이 악순환은 옳은 것일까? 알면서도 두 눈을 감고 두 귀를 닫아버리는 우리는 여기서 절대 자유로울 수 있을까? 자, 이제 이 닭을 다시 바라봤을 때 어떤 생각을 하시게 되나요? 아직도 이 닭을 집에 가져가서 맛있게 요리하고 싶으신가요? 아니면 우리가 어떻게 해서 여기까지 왔는지 한 번이라도 생각해보고 공부해보고 그리고 실천하고 싶으신가요? 나는 오늘 내가 존경하는 인스타 인치님과 조금 더 소통을 하게 되었다. 그분은 처음 내가 인스타에서 봤을 때부터 실천하고 행동하시는 분이란 거를 딱 알아차렸다. 아주 멋지신 분이다. 그분이 나한테 남긴 말을 여기에 얘기를 해본다. 이래서 자연식물식을 하고 consumption shame을 해야 하는 것 같아요. 꼭 필요한 게 아니면 기업에서 만드는 상품을 사지 않아야 하죠. 빨리 사람들에게 정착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해서 대기업 상품의 가격이 확 올라가야 하고 대부분 자급자족을 해야 지역 단위의 로컬 상품이 만들어져서 가까이서 모든 물건을 구입하는 방법으로 바뀌어야만 해요. 정말 과거의 삶으로 소박하게 돌아갔으면 좋겠어요. 자본주의도 전면 수정하고요. 그게 불편할 것 같지만 모든 게 바뀐다면 그게 그리 편하지 않더라도 더욱 행복한 삶일 것 같아요. 이게 정답이다. 나는 비건전문가, 실천하는 비건. 오늘도 닭 한 마리를 보면서 이것저것 많이 이야기해본다. 열심히 노력해본다.